아스바 어제가 국군의 날 맞나? 2일인가? 오늘 목요일, 수요일, 아니 오늘이 목요일, 목요일. 안녕하세요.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. 오늘 10월 2일 목요일 밤입니다. 이제 제가 곧 무등기 대회에 나갈 예정인데, 무등기 대회 때 연습 삼아서 이렇게도 주세요. 무등기 삼아서, 무등기 연습 경기를 위해서 같이 할 팀과 오야 네, 경기에 나왔는데, 원래 제가 일루수를 잘 안 보는데 여기서 오늘 일루수 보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일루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무튼 예, 일루미터 사자마자 쓸 일이 많네요. 오케이, 이렇게 비가 오는 날, 오늘도 마찬가지로 안 다치고, 어우씨, 야구가 잘 맞췄으면, 오, 안 보여. 라이트 라이트, 샷 샷 샷, 라스트. 뭐라고? 아무튼 안 다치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2회. 오! 타임. 밑에서 나올 뻔했어. <laughs> 아, 4회 말. 더블 천천히. 나이스. 나 엄청 뻗었어. 엄청 뻗었고 잡았어.
Nice, nice. <laughs> 오케이, 투아웃 주잡고요. 말! 오! 네. 아, 마운드 의식했다, 씨. 아, 마운드 의식했어.